안녕하세요. 영화 한 잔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의 한 잔은 미키 세븐틴입니다. 네, 오늘은 미키 세븐틴을 다시 한번 말아볼 건데요. 앞에서 최신에 나왔던 리뷰가 미키 세븐틴인데 거기서 아직 할 말을 다 못해가지고 후속으로 다시 한번 더 말아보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우선 말하고 싶은 거는 노동과 노동자에 관련해서입니다. 영화 초반부를 보자면 우주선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원형으로 돌아가면서 줄 서 있는 게 보여요. 거기서 이제 미키의 나레이션이 어, 지구에서도 돈을 벌기 쉽지 않다. 그래서 우주로 나간다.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전반적으로 이 영화를 보다 보면 모든 등장인물들이 노동자로 나옵니다. 그래서 노동과 노동자에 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우선 영화 초반부에 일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미키는 그 일로서 익스펜더블에 지원을 하게 되고 미키의 익스펜더블 직업적인 차별과 시선이 느껴지게 되는데, 이를 보여주는 게 식당에서 미키가 밥을 먹고 있는데 어떤 좀 찌질해 보이는 애들 두 명이 와가지고 미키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미키에게 뭐 죽는 기분은 어떠냐라며 막 호기심 어린 채로 혹은 좀 밥을 먹고 있는데 그런 걸 좀 물어보면서 무례하게 질문을 던지게 되고, 이때 나샤가 나타나서 구해주게 됩니다. 그 과정도 굉장히 코믹해요. 놀리는 찌질이 두 명도 노동자입니다. 즉 여기에서 보여지는 게 노동자들에게도 계층이 나눠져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미래판 산업공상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네. 주춧돌로 쓰려고 검은색 돌을 이제 트럭에 실어가지고 게이트 삼에 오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그 게이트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 길이를 봐라. 이거 그대로 들어오면 파이프 망가진다. 파이프 망가지면 누가 책임지나, 내가 책임진다. 라고 트럭 운전기사한테 막 뭐라 하는데, 이때 운전기사는 나는 그냥 과학부에서 가지고 오라는 거 가지고 온 것 뿐이다. 왜 나한테 뭐라 하느냐, 과학부한테 뭐라 그래라 라고 하면서 회사에서도 일을 할 때 부서 간의 그런 갈등 같은 게 있잖아요. 그 갈등을 보여줍니다. 즉 트럭 운전기사는 이 돌을 옮기지 못하면 자기가 책임을 지게 되고, 게이트 담당자는 게이트가 망가지면 자기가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책임은 해고, 감봉, 칼로리 감소 등이 있겠습니다. 특히 칼로리 감소가 이 세계관에서는 굉장히 큰 벌인데요. 왜냐하면 고립된 우주선 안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이죠. 정리를 하자면 노동자들에게서도 계층이 나눠져 있고, 노동자의 위치에서 본인이 맡은 일과 본인이 맡은 일을 해야 하고 잘못됐을 경우에는 책임을 져야 하는 현실을 이 시대적 배경이 이천오십사 년이란 것을 감안해봤을 때 하나도 바뀌지 않은 그런 사회 풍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익스펜더블에 대해서도 좀 더 말을 하고 싶은데요. 이 익스펜더블을 바라보는 사회적 시선은 굉장히 차별적이고 터부시합니다. 왜냐면 어떤 게 깔려있냐면 쟤는 도대체 능력이 얼마나 없길래 죽는 걸 일을 삼아서 익스펜더블에 지원을 한 것이냐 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 죽는다라는 행위 자체가 그 사람의 모든 능력을 부정하는 듯하게 사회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무능력한 사람이 돈을 벌기 위해서 죽는 직업을 선택한다. 따라서 이런 맥락에서 익스펜더블은 인간, 인격체가 아니라 그저 단지 유기적 소모품 따위로 취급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익스펜더블을 대할 때 죄책감이란 게 없습니다. 왜냐고요? 죽는 게 그의 직업이니까. 이런 모순을 보여주는 게 카이의 행동에 있는데요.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된 카이는 미키가 생체 실험을 당하는 걸 보고 또 그것을 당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보고 미키를 걱정하고 챙겨줍니다. 케네스 마샬이 미키를 인도적인 차원에서 죽이려고 할 때 카이는 이를 말리게 되는 것이죠. 뭐 제정신이냐면서요. 근데 이때 마샬이 이렇게 말합니다. 얘는 익스펜더블이다. 다시 태어날 수 있다. 회사의 기술을 못 믿는 것이냐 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카이는 거기에 대해서도 납득을 하고 미키가 죽도록 내버려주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카이의 행동으로 이 미키를 인격체로 보았다가 바로 그 익스펜더블로 보는 이 모순을 잘 드러냈다고 봅니다. 케네스 마샬에 대해서도 좀 더 말을 하고 싶은데요. 이 케네스 마샬은 지구에서는 익스펜더블을 금지시키고 우주 개척을 위해서 철저한 감시 아래 익스펜더블을 사용한다 라는 것을 주장을 했고 위원회는 그걸 받아들여서 익스펜더블인 미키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마샬은 종교인인 것 같아요. 특히 기독교인인 것 같은데 사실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종교적인 기업에 결탁되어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종교 친화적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고 작중에서도 교회 원로들이라던가 교회의 눈치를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one soul one body라는 것을 믿고 미키를 좀 깔보게 되는 건데요. 미키를 인간으로 보지 않고 말 잘 듣고 지성이 있는 좀비쯤으로 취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키를 불량식품쯤으로 취급하며 대사에서도 너는 그냥 찌꺼기로 만들어낸 유기적인 스팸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뱉기도 합니다. 이 니플하임을 처음으로 개척하는 그 개척자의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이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신의 행위를 다큐멘터리로 찍고 있습니다. 기록을 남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의 행위를 선전하는 데 사용할 것이며 좀 과시하는 데도 사용할 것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를 통하여 이 니프라임에서 마셜이 하고 싶은 건 뭘까를 보여주는 게 식사 장면 시퀀스인 것입니다. 이 저녁 식사 장면을 보면 이제 마샬과 그의 부인인 일파가 나오게 되고 미키를 먼저 초대를 해서 되게 생고기 같은 스테이크를 먹이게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카이가 오게 되고 카이에게는 미키와는 다른 음식을 줍니다. 여기서도 보여지는 게 카이와 미키의 그런 같은 노동자임에도 불구하고 계급이 나눠져 있다라는 것이 보이고, 또한 마샬이 이제 카이한테 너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 유전자적으로 뛰어나니까 이 니프라임에서 처음으로 시행하는 자연 번식 프로그램에 지원하여라 라는 거를 말하게 되고, 이에 당연히 카이는 마샬에게 나를 걸어다니는 자궁쯤으로 여기는 거냐라며 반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일파가 옆에서 피해 실드를 치면서 그런 뜻이 아니라 뭐 어쩌고저쩌고를 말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모순적이게 카이의 친구인 제니퍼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지만 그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은 그녀를 먼저 언급한 마샬과 일파가 아니라 그녀의 진정한 친구인 카이가 기도를 한다는 점에서 정말로 신을 믿는 자가 누구인지도 보이게 됩니다. 이런 시퀀스로 마샬이 참 위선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니프라임의 순정인류, 진짜 음식, 그리고 거기다가 소스까지 더하면서 마치 자기가 그 니프라임을 어떻게 창조해 나가는 역할을 자처하게 되는데, 이를 보자면 원래 자기가 살았던 지구와 니프라임의 차별성을 두면서 니프라임에서는 리얼 메이드 이런 것을 강조해 나가며 지구와는 다른 더 좋은 행성의 위치를 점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그의 위선을 보여주는 게 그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의 모토인 One and Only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real made, real food에 집착하는 모습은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을 꿈을 꾸는가 라는 작품에서도 가짜 동물과 진짜 동물 사이에서 진짜만을 원하는 위선적인 사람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 저녁 식사 장면에서 일파의 행동이 굉장히 추악하게 나오는데요. 미키가 그 생고기에는 그 성장 호르몬이 담겨져 있어서 그걸 먹고 굉장히 고통스럽게 막 몸부림을 치고 토도하다가 어떤 그 진통제를 맞게 되고, 그 진통제가 들려고 하는데 다시 고통에 몸부림치고 이런 과정이 나타나는데, 그런 과정에서 마샬은 인도적인 차원에서 미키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일파가 그것을 말리게 되는데, 미키를 죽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미키 아래 깔려져 있는 카페트가 문제라는 것이죠. 미키를 이렇게 쏘게 되면 카페트에 구멍이 뚫리고 옆으로 쏘게 돼도 피가 흐르니까 그 카펫을 걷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웃기게도 그 카펫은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페르시아산의 그런 전통적인 카펫으로 나오게 돼요. 이런 부분에서도 이 일파와 마셜의 부부가 위선적이고 추악한 인간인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샤 베리찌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순 없겠더라고요. 미키가 익스펜더블이 되면서 겪게 되는 차별, 고통, 죽음 이런 것을 모두 감싸주고 포용해주고 사랑해주는 인물이 나샤입니다. 나샤는 미키를 인간으로 보고 사랑하는 인물입니다. 에이틴과 세븐틴이 동시에 있는 multiple 상태를 카이에게 들켰을 때도 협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카이가 너가 에이틴 맡아, 내가 세븐틴을 맡을게 라고 하는 말에 분개를 하면서 세븐틴 and eighteen both 미키라고 하면서 둘 다 미키라고 주장을 하게 되고, 미키가 하나인데 과자 이렇게 자르듯이 둘이 나눌 수 없다, 둘 다 나의 미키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미키가 두 명이 존재해도 이 둘을 자기 동일성을 인정하는 인물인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나샤라는 인물은 미키가 열일곱 번 죽고 열여덟 번 재생산되는 것을 모두 지켜본 인물입니다. 심지어 미키가 아카디 삼 점 영 가스 실험을 당해서 죽게 됐을 때 방호복을 입고 그의 곁에 머무르면서 진심으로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인물로 나오죠. 후에는 마샬에게 너가 여기 오지만 않았어도, 너가 이상한 개소리 안 했어도 우리가 이런 일을 겪을 필요는 없다 라고 극딜을 받게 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조코를 사이클러에서 구하고 그 조코를 안전하게 마마 크리퍼에 전달해 주면서 크리퍼들과 인간의 공존 소통을 가능케 하는 인물이죠. 이 다음에 그들의 처분에 대한 재판에서 양쪽으로 갈라져서 정치적으로 싸우는 의회의 모습을 보자 그녀는 결심을 하게 되죠. 이 의회에 내가 한번 싹 갈아엎어야겠다. 정말로 의원에 출마를 하게 되고 의원이 되면서 이 휴먼 프린팅이라는 것을 영구적으로 삭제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거를 한 이유는 미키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정리를 하자면 미키와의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인물인 것입니다. 미키의 나레이션으로도 She always loved me 라고 말하는 것 보아 정말로 잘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배경 설정에 대해서도 말을 하고 싶은데요. 앞선 리뷰에서 이미 원작과 영화에 대한 차이를 말한 적이 있는데 배경 부분에서도 차이가 좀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원작의 배경은 이미 이 익스펜더블이라는 직업이 조금 상용화된 시점입니다. 미키는 지구에 있지 않고요.
지구를 떠나서 다른 정착 행성인 미드가르드에 있습니다. 소설의 묘사를 따르자면 이 미드가르드는 굉장히 살기 좋은 곳으로 나와요. 인구도 별로 없고 정부 지원금으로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빚을 지게 되고 우주선을 타게 되죠. 그래서 보자면 이 익스펜더블이란 게 정착 행성마다 한 명씩 있었고 그 익스펜더블의 희생 같은 것이 좀 더 보편화된 사회인 것이죠. 그래서 우주선의 목표인 니프라임도 개척지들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아직 미키가 지구에 있고 그 지구는 마치 인터스텔라의 모래폭풍처럼 환경오염이 심합니다. 니프라임은 첫 개척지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좀 더 강조되는 부분이 마샬이 니프라임의 첫 선구자, 개척자이다 라는 부분이 강조되면서 좀 더 종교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휴먼 프린트 기술이 완전히 영구 폐지가 되면서 미키가 one and only 익스펜더블이 된 것이죠. 마지막으로 미키의 죽음과 죄책감에 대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미키는 익스펜더블이 되고 열일곱 번 정도 죽게 됩니다. 그래서 미키는 죽음이 반복되는 인물이니까 주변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죽었을 때 기분이 어떠냐, 죽는 기분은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미키는 항상 이런 식으로 대답하게 되는데 나는 죽는 게 무섭다. Still, always, every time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미키는 죽음이 반복됨에도 죽음의 근원적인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름대로 극복해 보려고 내면에서 죄책감을 찾게 되는데 처음에는 어렸을 때 실험용 개구리를 괴롭힌 벌을 받고 있다. 그 다음에는 내가 뭐 잘못된 행동을 해서 벌을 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후반부에 가서는 내가 그 자동차의 빨간 버튼을 눌러서 엄마를 죽게 했으므로 여기에 대한 벌이 익스펜더블인 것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면서 이 미키가 느끼는 죄책감이 처음에는 얕았다가 점점 점점 깊어지고 그 원죄가 되는 사건을 마주하고 그 사건을 에이틴의 입장에서 너 잘못이 아니야 라고 말을 해줌으로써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의 카테고리로 다시 한번 미키 세븐틴을 말아보았는데요. 이것보다 자세한 리뷰는 여기 달아둘게요. 이 미키 세븐틴의 첫 번째 말아주는 영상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소중한 채널을 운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